자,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여러분들에게 매일 새로운 소식으로 행복을 전해드리는 이도한입니다. 영상을 시청하시기 전에요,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이번 시간에는요, 이더리움클래식 그리고 이더리움 새로운 보고서가 나왔습니다. 공식 언론 보도라고 보시면 되겠는데요. 이게 지금 국내보다 해외에 먼저 나왔고요. 당연하게 공식에서 나오는 이 리서치 사이트, 우리 한국 주식시장은요, 금융감독원 안에 뭐가 있죠? 바로 다트라는 공식 사이트가 있죠. 거기서 기업 정보를 그리고 혹은 공시 내용을 보실 수가 있는데요. 의무적으로 올려야 되는 그러한 사이트처럼 해외에서도 공식 사이트 혹은 리서치 이러한 사이트들이 많습니다. 어, 저번 시간에 제가 이런 거 알려드렸었죠. 이 사이트를 보시면 오늘 무슨 내용이 있냐? 공식적으로 저평가라는 리서치 보고서 내용이 나왔습니다. 자, 여기에서 더 중요한 게 있어요. 지금 이 리서치 안에서 저평가라고 생각한 가격부터 고평가 어느 정도까지 가격이 올라가야 평균적이다. 그리고 그러한 데이터 수치가 바로 뭘로 돌아가냐? 프로그램으로 돌아갑니다. 즉 기계는 거짓말을 안 하죠. 자, 그래서 이러한 내용 오늘 제가 전부 다 공개를 해드릴 거니까 오늘 영상은 절대 꼭 보셔야 됩니다. 이더리움 그리고 이더리움클래식 우리 홀더 여러분들 오늘 영상은 꼭 집중하셔서 시청하셨으면 좋겠고요. 영상 보시기 전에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잊지 마세요. 자, 그러면 본론으로 넘어와서요. 이게 지금 해외 언론 보도 사이트 중에 하나예요. 이러한 사이트가 다섯 곳이 있다라고 제가 분명 말씀을 드렸죠. 여기에서 보시면 지금 English 영어로 돼 있는데 번역을 해서 제가 그리고 리서치 보고서 내용을 여러분들에게 공유를 해드리겠습니다. 제대로 번역이 되지 않는 부분도 있으니까요. 이 점은 조금 양해를 부탁드리면서 이더리움의 저평가 팔월 일일 바로 따뜻한 소식이 나왔습니다. 그리고 외부 리서치 내용도 있어요. 제가 여러분들이 보기 쉽게끔 자료화면을 만들어서 지금 화면에 나가고 있을 겁니다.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의 저평가 시기가 나와요. 자, 여기 출처 리서치라고 돼 있죠. 이 번역돼서 이런 겁니다. 보시면 이더리움 그리고 비트코인. 자, 이더리움의 과거 저평가 구간이 이천십팔 년 팔월 구일부터 이천이십 년 칠월 사일까지였다. 자, 이 데이터가 어떻게 나오냐면요, 프로그램으로 전 세계 글로벌적으로 통합 데이터를 통해서 통계치가 나오는 겁니다. 자, 그러면 먼저 팔월 구일 이천십팔 년 한번 보실까요? 어, 이천십팔 년 팔월 달로 돌아가 보겠습니다. 전 영상에서 말씀드린 박상기의 난, 주가가 엄청나게 급등을 하고 코인 시세가 바닥이 나면서 이천십팔 년 팔월 달부터 저평가 라인이 시작됐던 요 부분입니다. 요 부분의 프로그램에서 저평가라는 구간 데이터가 찍혔고요. 자, 그래서 어디까지 갔냐? 이천이십 년 칠월 달까지면 여기가 되겠네요.
제가 말한 요 위치 밑에 날짜 보이시죠? 칠월달 여기까지 정확하죠. 데이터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저평가 구간이라는 거를 알려주는 겁니다. 자, 그렇다면 이게 어떻게 데이터로 나온 지표인지 알 수 있느냐, 그 뒤 증거들도 다 있어요. 보여드릴게요. 현재 저평가 진입 이전, 그러니까 저평가는 아니지만 저평가로 가고 있는 추세 단계가 이천이십 년 오월 달부터 이천이십이 년 오월 달까지다. 자, 그럼 차트를 한번 본다면 이천이십 년 오월 달 여기입니다. 오월 달부터 이천이십이 년 오월 달이면 이 구간이죠. 시세가 나올 만큼 나오고 돌파도 나오고 충분하게 큰 상승이 나온 뒤에 다시 아까 처음처럼 완전한 바닥 구간에 저평가로 들어가는 시기, 시작부터 끝까지의 그 시기를 말하는 겁니다. 자, 그러면 그 시기가 바로 이천이십 년 오월 달부터 이천이십이 년 오월 달까지는 큰 상승, 즉 시세도 줬다는 얘기가 되겠죠. 그럼 우리가 봐야 될 건 뭐예요? 바로 요겁니다. 현재 저평가 구간. 뒤에는 제가 삭제를 했습니다. 뒤에는 뭐냐면 언제까지 저평가 구간이 될 것이다 라는 답안지가 있어요. 그 달을 제가 여러분들한테 공개를 해드릴 겁니다. 일단 우선 보면 이더리움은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오일 요 날짜부터 저평가 라인 시작된 거예요. 이천이십이 년 오월 이십오일을 한번 돌아가 보면 지금 이천이십이 년 오월달 여기죠. 요 라인부터 시작돼서 돌파고 지금 다시 그 라인을 회복을 해줬는데 요 라인 때부터가 저평가 구간이 시작된다라는 건데 결국에는 진행형이죠, 이거는. 자, 이클도 이더리움과 같이 시세가 맞물릴 수밖에 없어서 이더리움으로 설명을 하는 점은 좀 다소 양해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이클로도 할 수 있겠지만 이더리움 큰 시세를 보고 작은 시세 분석도 해드릴게요. 자, 이렇게 해서 결국에는 지금 저평가 라인에 있는데 결국엔 다시 한 번 더 고를 팔 수 있고, 혹은 이렇게 눌렸다가 바로 슈팅이 나올 수도 있고, 요 지금 두 가지의 방향성으로 될 수가 있다라고 보시면 되고, 자, 그렇다면 이거 이 데이터가 진짜 맞는 데이터냐, 어, 증명할 수 있냐? 자, 저는 항상 팩트로 증거를 보여드리죠. 자, 이게 바로 이더리움 저평가 구간에 발생하는 요인 비교를 실제로 이렇게 데이터베이스로 분석이 프로그램이 알아서 추출을 해낸 겁니다. 자, 그래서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뭐 브이아이엑스 지수부터 시작해서 뭐 인플레이션, 미 연방의 뭐 금리부터 뭐 다 나오죠. 이런 것도 돼 있지만 이거는 여러분들 큰 타이틀일 뿐입니다. 이게 지금 큰 타이틀이면 세부적인 게 더 있다라는 겁니다. 자, 그만큼 정확도가 뭐다? 엄청나게 확실하다. 앞으로 그러면 어디까지가 저점인데, 혹은 이거는 이더리움이니 이더리움 클래식은 어떻게 될 것인지, 어, 이클 보고서도 보고 싶다. 당연히 보여드려야죠. 이더리움 클래식에 대한 이런 리서치 보고서 내용, 이 공식적인 보고서 내용도 있습니다. 여러분들이 한눈에 보기 쉽게 제가 한글로 번역을 해서 어디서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에서 저녁 아홉 시에 모두 공개를 해드릴 거예요. 자, 그리고 또 하나 단체 톡방이 존재를 하죠. 엊그저께만 해도 팔백 명이었는데 벌써 구백삼십 명까지가 늘었습니다. 보시면 오늘도 수익이 발생하고 있고요. 오른쪽 보시면 여기 날짜 뜨죠? 팔월 사일. 자, 오늘도 지금 수익이 나오고 있는 상태에서 뭐 대단하다, 축하드려요, 감사합니다, 뭐 이런 말들이 많습니다. 저녁 아홉 시 라이브 생방송에 혹시나 못 들어오시는 분들은 카카오톡 이 단체 톡방에다가 전부 다 올려드리니까요. 영상 상단에 보이시는 공일공 칠칠공오 육공오구 이쪽으로 숫자 일 번 간단하게 기재하셔서 저한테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문자 답장으로 한 분 한 분 이 초대 링크를 보내드릴게요. 단체 톡방이랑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 초대 링크를 보내드릴 테니까 시간 안 되시는 분들은 단체 톡방에서 제가 녹화 영상을 올려드리고 있으니까 이거 저장해 놓고 보시면 되고요. 영상 길이 한 오십 분 정도 될 겁니다. 자세하게 제가 분석을 해 놓은 게 있어요. 자, 그리고 엄밀히 말하면 이거는 제가 분석을 한 게 아니죠. 전문가, 기관 측에서 분석을 한 거니까 이러한 녹화 내용, 그리고 라이브 들어오실 분들은 실제로 아홉 시에 라이브로 들어오셔가지고 방송을 보시면 되신다 라는 말씀 드리면서, 자, 마지막으로 제 영상 보시면 알겠지만 지금 주가가 이렇게 올라간 상태에서 여기 이더리움클래식 합병 소식 나왔어요 하면서 올린 영상에서 이게 언제 올렸어요 여러분들? 이십이 시간 전에 조회수 사천 회. 제가 여기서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남들 다 뭐 여기가 일 파고 이 파고 가서 삼 파 무조건 나온다 하면서 막 무조건이란 단어 쓸 때 여러분들 그렇게 될 가능성이 없고 어떻게 되냐? 건강한 조정이 필요하다. 그러면서 제가 실제로 유튜브 영상에서 뭘 보여드렸어요? 그리고 단체 톡방에 뭘 남겨드렸어요? 이렇게 이더리움 클래식에 대한 시나리오 매매 칠월 이십오일 날 드렸죠. 그때가 일 파동 나왔을 때입니다. 여자리입니다. 요 자리에서 여러분들 대응 방법 알려드릴게요. 이때는 제가 해외 언론 보도 공시 내용을 보여드리면서 올라갈 수밖에 없는 내용이고, 그 공시가 지금 미국에서 터졌지만 단 하루 이틀 뒤에는 한국으로 속보가 온다. 그래서 주가가 선 반영이 될 수밖에 없다. 정확하게 오십 퍼센트 이상 수익을 보셨죠. 여기 제가 시나리오 이렇게 올라갈 수밖에 없다. 그리고 별 다섯 개 짐작하여서 여러분들한테 매수가와 매도가까지, 그리고 왜 이 부분에서 매도를 해야 되는지, 그리고 여기 round figure도 존재를 하면서 무조건 조정이 필요하다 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그대로 상승 파동 나고 지금 조정 오고 있죠. 그리고 제가 조정을 올 때 두 가지로 유튜브 영상도 보시면 알겠지만 방향성이 있다라고 했습니다. 옆으로 횡보할 가능성, 그리고 가격 조정이 이루어질 가능성이 있다라고 했는데 저는 무조건 가격 조정이 먼저 이루어질 거다. 그리고 나서 그곳에서 요렇게 지지와 저항 단계로 맞물리면서 있다가 개인들의 매도 물량을 받아서 한 번에 슈팅이 나올 거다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항상 영상 찍을 때마다 그리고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을 할 때마다 생방송에서도 여러분들한테 고점에서 매도하실 분들은 일단 매도하고 다시 잡으셔라. 제가 타점 다시 잡아드리겠다. 어떠한 이유로? 팩트와 여러분들이 한눈에 보실 수 있는 공시 내용과 증명된 호재로만 브리핑을 해서 주가가 선 반영이 되는 그 일정을 알려드린다라고 했습니다. 자, 이 일정, 이클에 대한 일정, 그리고 아까 기업 보고서, 그리고 또 뭐가 있었죠? 해외 언론 보도, 소식 내용, 제일 중요한 공식적인 곳에서 이 리서치 보고서 전부 다 공개해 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주식 투자를 하실 때는요, 확실한 재료가 있어야 되고요. 재료만 있어도 되는 게 아니라 또 차트도 받쳐줘야 되고요. 이거는 기술적 분석이겠죠. 또 하나가 있죠. 돈이 들어오는 거래량. 이 삼합이 정확하게 맞아 떨어지는 그 일정이 다가와야지 슈팅이 나올 수 있고 저점과 고점이 형성된다. 자, 그래서 오늘 라이브 아홉 시에 제가 모두 다 공개를 해 드릴 거고, 방송 못 들어오시는 분들, 아, 아홉 시에 술 약속이 있어요, 뭐 아홉 시에 뭐 <laughs> 친구들 만나러 가야 돼요 하시는 분들은 저희 카카오톡 단체 톡방 안으로 들어오시면 제가 방송한 내용의 어, 녹화 영상을 여기에 동영상으로 올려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자료들도 같이 올려드려요. 매일 올려드려요. 이거는 도움되시라고. 그러니까 상단에 보이시는 공일공 칠칠공오 육공오구 이쪽으로 간단하게 숫자 일 번 문자를 보내주시면 제가 항상 실시간으로 문자를 확인하고 답장으로 링크를 보내드린다. 앞으로 나올 호재들, 내용들 너무나 많습니다. 전망이 좋다라는 얘기죠. 터무니없는 소리가 아닙니다. 자, 그러니까 우리 홀더 여러분들 절대 걱정하지 마시고 항상 앞날은 정보가 생명이다. 두 번째는 투기가 아니라 투자를 해야 된다. 즉 재테크를 해야 된다. 이 점 꼭 기억하시면서 여러분들이 항상 올바른 길로 갈 수 있도록 제가 확실하게 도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서 짤막하게 종료를 하도록 하고요. 저는 저녁 아홉 시에 실시간 라이브 생방송을 준비를 해야 돼서 알찬 이 오십 분 준비해 놓은 라이브 생방송을 준비하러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좋아요 버튼, 구독 버튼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정말 감사하겠습니다.